아, 지금 보시는 곳은 강원도 평창에 있는 월정사 성보박물관의 실내 전시실 모습입니다. 이 월정사 성보박물관에는 월정사에 전해지고 있는 많은 유물과 함께 월정사 말사들에 전해지고 있는 여러 유물들을 소장 전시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보시는 유물은 삼장보살도인데 원주 구룡사에 전해 내려오는 불화입니다. 그래서 원주 구룡사 삼장보살도인데요. 어, 불상만 복장물을 넣는 게 아니라 불화도 예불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복장물을 넣는데요. 일반적으로 어, 지금 보시는 이런 복장낭, 복장 주머니에 복장물을 넣어서 불화의 상단부나 측면에 걸어 놓습니다. 어, 발원문도 발견이 되었는데요. 발원문을 보면 예, 옹정 오 년이네요. 옹정 오 년에 이 불화가 그려졌고 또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관련된 사람들의 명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옹정 오 년이면 서기로 치면 천칠백이십칠 년입니다. 그래서 천칠백이십칠 년에 이 불화가 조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죠. 어, 불화도 불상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유형의 복장물을 준비하는데, 이 불화도 지금 보시면 황초복자를 마련했죠. 황초복자를 마련했다는 것은 황초복자에 후령통 같은 걸 쌌다는 겁니다. 어, 불상은 뭐 청동이나 금동으로 후령통을 마련하지만 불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이로 후령통을 마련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감싸기 위해서 팔엽대 홍련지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어, 지금 보면 이렇게 여덟 개의 연화문처럼 생긴 겁니다. 뭐 이것들과 함께 어떤 공양이나 공덕을 쌓기 위해서 다라니를 넣죠. 뭐 진언 다라니를 넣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오륜종자, 뭐 진심종자 이런 것들을 범자로 지금 어, 새겨서 세로로 빨간색으로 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쓴다는 것은 벽사의 의미가 있는 거죠. 어, 이렇듯 어, 이 구룡사 삼장보살도는 어, 복장물이 다 아, 나온 건 아니지만 어, 상당량의 복장물이 나왔고요. 또 이 불화를 그린 예, 그림도 아주 잘 그렸습니다. 어, 현재 예, 가로로 한 이백오십 센티미터가 된 거예요. 세로로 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규모도 크고, 어, 그리고 어, 비단에 이 삼장보살도를 아주 섬이, 세밀하고 정교하게 색감 있게 이렇게 그려 넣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 나온 복장물도 어, 강원도의 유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불화를 그린 상태를 보면 예, 아랫부분에 이렇게 화기를 새겼고 또, 어, 그 좌우에 불보살상이나 나한상들을 이렇게 배치를 시켰는데요. 아주 섬세하고 정교하게 그리고 어, 대칭적으로 조화롭게 각종 불보살상을 배치시켰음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두광과 신광의 표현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어떤 구름 문양이랄지 여백 처리도 아주 섬세하면서 센스 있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우수한 화공에 의해서 이 불화가 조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죠. 지금 본존불 모습인데요. 하부에 이렇게 수미단을 마련을 했고 수미단 아래쪽에 이처럼 화기를 새겼습니다. 그래서 이 화기에도 옹정 오 년 정미, 아까 발원문과 동일한 그런 화기가 있죠. 그래서 어, 서기로 천칠백이십칠 년에 조선 후기죠. 조선 후기에 보면 이제 주상전하, 왕비전하 이런 왕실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서 이 불화를 조성했음을 알 수가 있죠. 조선 후기에 조성되는 많은 불화들이 왕실의 안녕을 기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시 왕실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왕실의 안녕, 그리고 왕실과 관련된 인물들의 안녕, 그리고 왕실과 관련된 인물들이 후원해서 이런 불화들이 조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좌우에는 불화를 후원한 사람들의 명단이 있죠. 그래서 누구누구 양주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 양주라는 것은 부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불교가 왕실에서부터 사대부들까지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불교를 통해서 무언가 염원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